아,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 어? 아니, 팀장 시켜주겠다 해놓고, 아니, 일주일 만에 해고하는 회사가 어딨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지금 출근한 줄 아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예, 사장님.
일단 회사 잘렸고요. 집에서는 아직도 출근하는 줄 아는데 대리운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급하게 돈도 필요하고 소영이한테 약속했거든요. 제 딸 소영이한테. 뭔가 좀 장난 아니다라고 생각했어요. 음산한 기운이 너무 세가지고 좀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여보. 아, 우리 딸 유학 보내야지. 캐나다 가야지. 나 잠깐만. 그 이사님 불러가지고 끊어볼게. 김두함이고요. 아까 보신 것처럼 직장인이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실직해가지고.
실직했다고요?
네, 실직.
실직이에요, 실직.
No job, no job.
네?
에?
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저희가 게임을 하면 결국에는 그 한 명이 이기는 건가?
아니요, 이게 아까 뭐
팀워크인 것 같아요.
아, 저희 팀인 거예요?
아, 그럼 혼자 1등 하면 10억을 다 가져가는.
근데 저 뭐 죄송한데 스탑은 웬만하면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네, 여기 뭐 다 절박해서 온 거니까 뭐.
1,000만 원 나눠가지고 그거 돈으로 안 돼가지고.
저는 게임 할 돈이 없어가지고 10만 원 정도면 되거든요, 저는 솔직히.
10만 원 내가 줄 테니까 나갈래요?
그냥 빼고 하면 저희 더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도 재밌을 것 같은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가세요 그냥.
예. 아니,
나가주셔도 돼요. 저희 모아서 10만 원 드릴게요. 나가주셔도 돼요. 저희 모아서 10만 원 드릴게요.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는 동전 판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주어진 동전 3개를 6명이서 한 번씩 돌아가며 동전이 반대면으로 뒤집어지도록 하시면 됩니다. 3개의 동전이 처음에 반대면이 되었을 때 해당 라운드를 성공하게 됩니다. 연습하실 수 있는 시간 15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 있다.
저 이름 뭐라 그랬죠?
두함.
두함씨 형님이 좀 할 줄 아시네.
네.
예.
뽕을 많이 넣어. 아, 참 죄송한데 뽕을 넣은 다음에 이쪽으로 살짝 향했어요.
네. 아.
아니, 뽕을 넣은 다음에 이 가운데로 이렇게.
아, 그 저희 동네는 이쪽.
아, 저희 동네 이쪽.
그럼 저희가 한 명씩 해봅시다.
그러면 누가 잘하는지 한번
네, 일단 한 번씩 쳐보죠.
이제 이런 거 했을 때 다시 리뽕이라 그래서 리뽕을 다시 넣어요. 이쪽만.
해도 되나요?
아, 리뽕 돼요. 안 된다는 룰이 없었으니까. 저희 룰이 이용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네요.
그래서
떨어지면
됐잖아요. 어쨌든 됐잖아요. 어쨌든 됐잖아요. 괜찮아요.
1등으로 가시는 거죠.
아니, 제가 이번 학기에 우주님 잘하셔야 돼요.
이 순서대가 딱 좋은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진짜 왜 이래요, 다들. 이거 장게임 장난이에요?
저 힘이 운동장을 가시지 왜 여기로 오셨어요?
운동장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만 뒤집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 손으로 여길 치는데 그냥 손 부셔드리더 치세요, 그냥. 아, 진짜. 화이팅! 오주씨 화이팅! 여러분 진짜, 저 여러분 진짜 목숨 걸고 제가 다들 부탁 좀 부탁드릴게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자꾸 나이 물어보시네.
니보다 형이에요. 나이로 갈 거예요?
야, 이 자식아.
아, 지금 그냥 돈 다 같이 해야 되는데 그런 거 하지 말고.
일단 집중해가지고 한번 해보죠.
저희 다 팀이에요, 지금.
우리 팀이에요.
갈게요.
1라운드를 통과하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누적 상금 10만 원을 획득하셨습니다.
됐어! 됐어! 다음 100만 원이에요!
와, 나 소름 돋았어. 이걸 한 번에 또 하시네.
진짜 제가 열심히 할게요.
야, 두함 형님이 게임을 잘하시네.
돈 다 가져가고 싶어요. 진짜 저희 다.
3라운드는 공기 게임입니다.
아, 저 진짜 못해요. 아, 저 진짜 못해요.
공기 게임.
공기 게임의 최종 단계인 꺾기를 통해 한 번씩 돌아가며 마지막 주자까지 진행했을 때의 합이 15년이 되어야 성공합니다.
15년.
15년이 넘었거나 15년이 되지 않았을 경우 실패입니다. 15분의 연습 시간을 드리며 3번의 기회도 부여됩니다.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게 내가 얻는 게 뭔데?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게 내가 얻는 게 뭔데?
사실 썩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참가자 여러분들 중에는 X가
근데 아직 기회는 많이 남아있으니까 뭐 엄청 초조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 성공을 저지하는
배신자가 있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지금 3단계를 성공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1,000만 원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3단계에서 지목해요. 그러면은 우리도 더 그 다음 단계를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성공을 해야 다음 단계로.
그러니까 이번 라운드에서 무조건 찝어야 돼요.
근데 이제 X를 지목하지 않는 투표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대신 패스를 했을 때 X가 다음 라운드에서 실패를 일부러 하게 하면 더 많이 깎이니까.
그럼 더 많이 깎이죠.
아, 이거 큰일 났는데.
뭐야, 뭐 못하는데 뭐.
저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저 못하는데. 이렇게 하면 네 개를 다 못 잡을 것 같은데?
제일 잘하시네.
오, 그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잡아도 되나?
상관없어요.
망했다 했잖아요, 제가.
아, 왜 자꾸 분위기 깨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같은 팀이라니까 왜 이렇게 저 방해 공작하는 거예요?
저 반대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네네. 죄송한데 그래도 민폐는 안 끼치는 게 맞지 않아요?
이거 X예요, 지금?
X가 뭐예요?
진짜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죠. 시간 좀 나왔으니까.
한 개여도 좋으니까.
네. 아니, 다 할 필요, 5개 할 필요 없어요.
좋아요. 좋아요. 그것만 잡아.
에, 됐어, 좋아, 좋아.
이러면 시작이 좋은 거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두함씨.
이거 옆으로 잡아야 돼. 잘 잡히나?
이거 어떻게 잡든 상관없어.
잡았어, 잡았어. 제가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제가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제가 잡았어요.
우주 씨 좀 진지하게 좀 해봐요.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0 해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더 있어요. 아니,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아니.
아유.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왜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뭘 아니에요, 지금.
테트리스 생각하면서 여기 손에 딱 낀다 생각하고.
테트리스. 테트리스.
사장님이 너무 어? 사장님이 너무 테트리스.
그러면 내가 안 하는 게 베스트야?
아니야, 해도 돼.
그래도 해야 돼?
해도 돼.
그래도 해야 돼?
해도 돼.
최대한 해볼게, 그러면. 잠깐만, 나 긴장돼. 손에 땀나.
한 개라도 좋으니까. 네, 좋아요, 좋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5개 했어, 5개 했어, 5개 했어.
6년 남은 건가?
네, 5, 1. 5, 1이 베스트긴 해. 5, 1이 베스트예요.
오.
됐다. 1! 1!
사장 씨.
너무 고마워요. 사장님 너무 고마워요.
간절해.
아, 저 진짜 간절해요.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높게 던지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목표는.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요.
3라운드를 성공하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3라운드를 성공하여 누적 상금 1,000만 원을 획득하셨습니다.
와.
1,000만 원이야, 1,000만 원. 우리 1,000만 원이에요.
200만 원씩이에요, 200만 원씩.
이 X에 대해서 얘기를 좀.
궁금한 게 X는 게임을 방해하는 요소인가요?
네, 그런 거 같아요.
네. 그게 맞는.
방해해야지만 자기가 독식할 수 있으니까 무조건 방해하려고 하겠지.
그러니까 실패를 해야지 받는 거잖아요, X.
근데 뽑았을 때 만약에 아니면 우리의 돈이 날아가니까 저는 안 뽑는 게 맞다 생각해요.
제 아이디어는 애초에 X를 지목하고 그 사람이 맞는지 안 맞는지부터 추려가면 돈은 줄더라도 어쨌든 X가 독식을 하게 되면 우리가 돈을 아무도
근데 돈을 줄잖아요.
아예 못 받으니까.
안전하게 가자는 거죠?
네.
지금 약간 심증밖에 없잖아요. 심증.
심증, 물증이
물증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냥 한 번 정도는 진행하는 게 맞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4, 5에 찝어서 보는 게 맞지 않나. 잠깐 제가 지나가면서 봤는데 돌아가는 길에 그 표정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까 기억나요?
그거 장난친 거예요.
아, 그래요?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서 스탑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일단 회사비 충당이랑 딸 유학비랑 해가지고 2, 3천 정도. 죄송한데 1호씨 잠깐만 얘기 한 번만. 먼저 가세요. 뭐 얘기 잠깐 하고 갈게. 1호 씨랑. 가세요, 가세요. 근데 저 사람이 아니면
네, 그러면 아니시죠, X.
저요? 10억, 10억. 가시죠. 네, 10억.
저희는 믿어야 돼요?
네네. 그건 무조건 믿고 가겠습니다. 저희끼리 한 얘기는 일단 비밀로 해요. 여기 바로 네, 저는 저쪽인가 봐요. 네. 판치기 때 못했던 소망씨. 공기 때 못했던 나도 의심받을 수가 있는 상태고. 게임을 잘 못했던 사람으로 가면 딱 3명이네. 나, 소망, 우주. 이렇게. 그러니까 일단은 저 게임을 떠나서 유출을 저희가 좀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누구한테 붙어 있었죠?
저랑 두함씨.
저야.
다 모였네요.
잠깐만, 한 명씩 와.
봐줘요, 이렇게.
봐봐, 나 봐봐.
스티커 있다, 스티커 있어, 스티커. 스티커 있다, 스티커 있어, 스티커.
스티커.
헐.
헐. 엉덩이요? 없어요, 나머지는?
여기 있어요. 있어요? 우와. 있어요? 여기 있어.
와, 한 명 합친 게 아니네.
와, 소름 돋네.
네, 일단 앉아봐요, 앉아봐요.
아, 잠시만.
동선이 가장 겹친 사람이 1호 씨라고 생각합니다.
저요?
소망 씨랑 저랑은 항상 끝에 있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오셨을 때도
아니 그것만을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가 아까 지금 들어올 때도
아, 잠깐만요. 알렉스 씨랑 방에서 얘기한 사람 누구예요?
1호 씨랑.
아니야. 아니 그래 그건
그 생각도 했어요. 저희가 이렇게 뒤돌아서 돌면서 이렇게 붙일 수도 있지 않을까.
아까 투표했을 때요.
근데 아까 우리 투표할 때 처음으로 뒤돌자 말한 사람이 두함씨 아니에요?
저 아닌데, 저 아니에요.
제가 그랬어요.
저 아니에요. 뭐라고 하지 마세요.
아, 우리 뒤돌아 있읍시다. 그래도 공정성 있는데.
저부터 해도 돼요?
네.
이렇게요?
아니,
아니요, 여기부터 한다니까요.
왜요?
아, 연습을 여기부터 시작했는데 다시 거기부터 연습하면 의미가 있습니까?
아니, 둘이 예민해진 문제를 왜.
왜 계속 편드냐고!
아니,
아니, 나이를 22살이나 더 먹었으면 좀 챙겨줄 줄 알아야지.
1호 씨, 두함, 여기 우주 이렇게 연습을 해놓고 다시 자기부터 간다 그러면 연습할 의미가 있냐고요.
한 번 했잖아요, 연습.
시간이 없는데.
야, 죄송해요, 두함씨.
예.
뭐 MC예요? 왜 본인이 다 진행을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진행한 적 없어요. 여기부터 연습을 했으니까 그대로 진행하자고 하는 거죠.
근데 아까부터 저도 의심이 됐던 게.
처음부터 게임할 때 약간 막 아는 것도 많고.
아는 거? 제가 뽕 넣어서 제일 한 번에 옮겼던 거 접니다.
아니, 좀 조용히 좀 합시다.
공기 다 잡은 사람 저랑 소망이에요.
그래서 제가 두 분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두 분 아니라 했잖아요. 근데 왜 저라고 하시냐고요, 지금.
X라고 말 안 했어요, 저희.
근데 왜 혼자
지목이 됐을 때
기분은 별로 안 좋았던 것
거기부터 자신 있어, 거기부터 가세요.
할게요. 학교에 가면 소망이 있고 학교에 가면 소망이 있고.
아니, 이렇게 하는데 화가 안 나요? 아니, 이렇게 하는데 화가 안 나냐고요. 얘기해보세요, 사장씨.
거기부터 하세요.
여기부터 할게요.
예.
이해 없죠, 이제는?
네.
네. 아, 진짜 짜증나네.
2반도 있고, 3반도 있고. 아, 저희 열심히 잘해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 이름표 좀 보여줘봐요, 좀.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꼰대야?
4분 남았어요, 4분.
아니, 게임 좀 하자고요. 연습하던.
아, 이름표 빼세요, 다. 앞에 나. 아니, 1, 2, 3도 못하는 사람이랑 뭔 얘기를 하냐고.
1, 2, 3은 안 알아요. 근데 앞에 김1이 있었다니까요.
사실 여기는 할 필요가 없어요, 1, 2번은.
다 맞았어요.
그럼 나도 틀린 적 없어요.
나도 다 맞았어요.
그러면 이 사람 둘이 연습하라 그래요. 우주 씨랑 소망 씨랑 가서 손잡고 연습하세요. 연습하고 싶으면.
전 소망 씨 싫어요.
너 진짜 뒤질래?
연기 못 하셨잖아요. 저희 때문에 올라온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맞죠, 근데 그건 맞죠.
그렇게 따지면 1라운드 때 제가 못 넘겼으면 졌죠. 저는 공기 하나 말고 나머지 다 열심히 했어요.
저희 열심히 안 하냐고요.
다 열심히 했어요.
제일 열심히 안 했다 이 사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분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두 분이.
아니, 왜 저한테 그래요? 저는.
그러니까 웬만하면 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그런 것 같아요. 감정이 앞서서 금액이 커지니까.
다 풀어. 다 풀고 그냥 좀 즐겁게 합시다.
아무튼 여기서 갑자기 틀리거나 하면 바로 엑스맨 그냥 생각합니다, 그냥.
자, 봐봐요. 두 번, 아직 두 번 남았어. 두 번 남았어요. 긍정적인 얘기를 하는데.
아, 제가 웃고 갈까? 아, 잠깐만.
어이가 없어가지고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X를 지목할 수 있는 투표 진행 여부에 대한 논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다음 게임.
아니, 예를 들어서 소망 씨가 틀렸어요. 예를 들어. 그러면 소망 씨 뽑을 거예요? 우주 씨 뽑을 거예요? 그 하나 가지고 소망 씨를 의심할 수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소망 씨 의심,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사장 씨가 틀렸어요. 사장 씨로 몰아갈 수 있냐 그거죠.
처음에 라이언도 할 때는 뭐 나한테
근데 잠시만요. 우주 씨가 할 말이 못 되는 게 우주 씨 솔직히 여태껏 다 저희랑 반대편 눌렀잖아요.
계속 반대를 눌렀었어요.
네.
왜 이 사람 믿어요? 저를 믿어요.
소망 씨도 봤대요.
반대 눌렀어요?
네.
처음에는 그냥 이제 놀러 왔다가
자꾸 초반에만 얘기하는데 우주 씨 덕분에 계속 게임이 위태로웠다고요.
아니 그거는 제가 솔직히 그냥 놀고 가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름 얘기할 때 틀린 거는 진짜 제 머리가 이상한 거예요.
처음에 막 장난이었다 어쨌든 간에 그 행동으로 인해서 지금 의심받을 수밖에 없다고요.
당연하지, 당연하죠.
그걸 받아들이라는 말이에요, 저는.
아니, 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럼 뻔뻔한 거지, 사람이.
아니, 사람이 어떻게 뻔뻔해.
마지막 라운드는 단체 줄넘기입니다. 15개를 넘으시면 되며 모두 줄에 들어갔을 때 카운트를 시작합니다. 15분의 연습 시간을 드리며 3번의 기회도 부여됩니다.
첫 번째 게 제일 맞다고 생각해요. 아까
똑같은데?
뛰는 사람이 제일 편한 게 있다고 하니까.
저도 다 뛰었어요.
어디가 제일 편해요?
아, 저도 첫 번째.
그럼 과반수네요.
과반수로 따라가시죠.
가시죠.
근데 뭐 과반수.
아니, 돌리고 싶은 의견 얘기하세요.
왜?
왜냐면 지금 이거 지금 뭐 생떼 부릴 때가 아니라 과반수가 지금 그렇다고 하니까.
생떼가 아니라
한 번씩 해보는 거죠.
저는 돌리는 게 낫다고 하는데 왜?
그거는 각자의 의견이죠. 본인이 돌리는 게 나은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돌리는 게 나은 거지.
아니, 들어보세요. 각자의 의견이 아니라 6명 중에 4명이 이게 제일 좋은 방안이라고 하는데 왜 두 분만 그걸 반대를 하시냐고요.
아니 돈이 1억에 갈렸는데 과반수가 뭔 소용이에요 지금.
아, 그러니까 의견 얘기해 보시라니까요.
이렇게 둘 아니면은 이렇게 둘.
좋아요.
이었으면 좋겠어요.
1호 씨도 똑같은?
네.
자신 없다니까 뭘 왜 시키는 거예요? 실패하고 싶나?
연습하실 수 있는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오케이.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도전하기 전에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렇게 돌렸을 때만 15번 성공했어요.
해서 안 되면 바꾸죠 그러면.
알겠어요. 바꿔보자 그러면. 해보고.
천천히 천천히.
사장님, 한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거 무릎 끝까지 들어. 무릎 끝까지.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제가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방금 걸린 사람 누구야?
일곱, 여덟, 아홉, 열.
저요? 마피아예요?
아, 진짜 걸렸어요. 진짜 걸려서 그래요.
바꿔요, 그러면.
잠깐만요. 지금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잖아요. 한 번 더 실패를 하게 되면 X가 그냥 줄에 걸려버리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네.
X가 누구라 생각해요?
저는 두함 씨랑 1호 씨가 의심이 돼요.
아, 갑자기요? 아, 진짜 머리 너무 아프네.
전 처음부터 이 둘이었어요.
혹시 둘이 뭐... 근데 X가 한 명이라고 그러면
난 솔직히 말해서 좀 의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을 이 가운데 놓고 싶습니다.
저도 의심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둘이에요.
저도 있어요.
두 분. 두 분 중에 한 분.
저도요.
사실 지금 믿었던 사람은 없습니다. 제 자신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한 명이라고 하면 두함 씨.
여기서도 이렇게 둘, 여기서도 이렇게 둘 의심이 되잖아요. 돌리는 사람 둘도 확인할 수 있고 네 명 다 확인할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닌가.
저희들이 가운데 쓰고 두 명이서 돌리고 둘이 끝에 쓰세요.
근데
이 두 분이 아니 이 두 분이 결정해 주세요.
가장 안정적인 데를 보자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저희가 안정적으로 간다고요.
여러분 죄송한데 저 믿고 아까대로 한 번만 가줘요.
1번?
1번.
아니 왜 둘이 돌리냐니까.
그게 안 된다니까.
가장 안정적이었다고.
그건 연습 때 일부러 안정적으로 돌리고.
아니 일반인이
왜 용의선상에서 벗어난 사람들의 하는 의견은 왜 묵살하냐고.
그러니까 용의선상들의 벗어난 사람들이 돌리고 저희가 가운데 가겠다고요.
그게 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데 이해가 안 되네.
왜 얘기만 하고 듣질 않으시냐고요.
본인이 본인 연습
아니 왜 본인 얘기만 하고 이 사람 얘기는 안 들어요.
이 사람 얘기 듣고 지금 의견을 전달하는 거예요.
들었는데 이 얘기 듣기 싫어 이 얘기만 하고 계시잖아요.
아니죠. 지금 본인 얘기니까 거기에 힘을 실어주는 거죠 지금.
제가 한번 할게요. 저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들으세요. 여기 용의선상, 저도 용의선상 없고. 그러니까 둘이 하자고.
그래요.
근데 이걸 왜 동의 못 하시는
왜 동의 못 한다는 거야? 연습 때는 잘할 수 있지. 연습 때도 나도 잘할 수 있어.
연습 때조차도 제일 못했으니까 우리가 돌렸을 때.
그건 상관없다니까요.
왜 상관이 없어?
왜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아 봐봐. 상관이 없는 이유가 뭔지 알아? 왠 줄 알아? 이 사람들은 실패를 하더라도 열심히 하려고 하겠지.
열심히 하려고 하지.
돌리다가 실패하면 어떡해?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열심히 하려고 하겠지.
그러면 저랑 우주 씨랑 돌릴게요, 이번 판에.
그래, 지금 아까부터 그 얘기한 거잖아요.
이번 판에 하고 그 다음엔 제가 하자는 의견대로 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근데 왜 그러냐면 지금 이게 끝나잖아요? 우리 기회가 없어요. X가 그냥 여기 서 있으면 게임 끝이에요.
똑같아요. 일어나 저랑 똑같아.
잠시만, 잠시만. 예를 들어 우리 사장 씨가 X예요. 근데 한 번 늘리고 돌려서 실패했어.
그럼 알겠죠.
알겠지만 다음 게임을 진행을 어차피 해야 되는데 아이고, 죄송해요. 실수했어. 하면 게임이 끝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피아 손에 이거를 확실하게 의심 없이 끝낼 수 있는 기회를 주지 말자고요. 왜냐면 이 네 명이 의심 용의선상이니까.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아니요, 지지 마세요. 이 소리에 지지 마세요. 논리가 없고 소리만 있는데 왜 그걸 수긍을 하는?
아니, 들어보시라고 사장씨. 이미 X 승률적으로 50% 이상 기울었어요. 일단 돌리고 뛰자고요.
무릎 끝까지 들어요, 무릎.
이러는데? 이러는데? 이러는데?
이거 맞다고요?
이러는데 아니라고요?
이거 맞다고요?
이러는데요?
이거 맞다고요?
이러는데요? 이래도 이래도 저희만 안 믿는다고요?
잡았죠? 잡았죠? 잡았죠?
나사장이 걸렸을 때 나사장이
우리 내 용의선상이 어쨌든 있잖아, 아직까지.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저는 왜
두 분이 같이 있어서
같이 얘기를 하니까
제일 여기서 믿음이 가는 사람이 이 사람이었어요.
이럴 수 있잖아요. 내가 상금 타서 너한테 반을 떼줄게.
왜 이렇게 약간 흥분을 하시죠?
흥분이 아니라 아니, 10억인데 흥분이 안 돼요!
아니, 왜 이렇게 흥분을 하시지?
흥분되지!
그때 이 얘기를 했을 것 같다라고 소망 씨랑 얘기를 했었거든요.
우리 둘이 얘기 뭐 했냐? 이 사람 얘기했어요, 처음에.
아니시죠, X.
저요?
네.
저 게임 판치기 한 번에 성공하고 못 보셨어요. 양복 입고 온 거부터 사실 샐러리맨 다 알잖아요, 저희 어차피. 일단은 우주 씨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증거 없으니까. 같은 샐러리맨으로서 얘기를 꺼내본다. 이 사람일 수밖에 없는 것 같다, 지금까지. 그리고 이게 끝이에요.
X가 처음부터 머리를 쓴 거죠. 자기 편을 만들려고.
처음 3라운드 끝나자마자 이 사람 데리고 간 다음에 저 마피아인데요. 혹시 저 비밀 해줄 수 있어요? 이런다고요?
돌리는 사람으로서 이 사장 씨가 되게 당황했어요. 진짜로 실수예요. 연습할 때도 그렇고 되게 열심히 하셨거든요. 소망 씨가 저는 조금 더 의심이 되는.
소망 씨가 이거 게임하는 거 지금도 다 못한대. 판치기 다 못한대 게임을.
제가 스티커를 어떻게 붙였을까요, 근데 등에?
그거는 변수가 너무 많아요.
아까 뭐 말씀하셨잖아요. 절대 붙일 수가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둘이서 같이 팀을 먹었잖아요.
팀을 먹은 게 아니라 같은 샐러리맨이라서 마음이 잘 통할 것 같아서 얘기한 거랑 똑같은 취지예요.
내 얘기와
믿어요, 소망 씨?
네.
아닌 거? 전 못 믿어요.
전 믿어요.
아, 그래. 난 이게 잘못됐다는 거야. 저는
사람이 믿고 말고까지를 그거를 뭐
어떻게 돌릴 거야? 누가 돌릴 거예요?
얘기하세요, 두 분이서.
얘기한 대로.
우리 둘. 둘. 알겠습니다. 아까 돌렸던 대로 가시죠.
제가 보기에는 사장 씨예요, 100%.
마지막 줄다리기 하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요. 1호 씨, 우주 씨, 알렉스 씨, 소망 씨, 오늘 집 가서 반성하고 자세요. 저분의 무서움 이제 오늘 끝나고 알게 되실 겁니다.
이거 하면 끝이야.
이거 하면 끝이에요.
아 너무.
아니 갑자기 너무
아씨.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우주!
좀 더 뒤로, 뒤로 가야 돼요. 뒤로 가요. 뒤로 가요. 자리 없어요. 뒤로 가요. 자리 없어요.
야.
안 돼!
하나, 둘.
둘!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얘기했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여기죠, 여기.
우주예요, 우주.
나 아니라 했어. 나야 이래도 봤을 거 아니야. 저예요 이래도.
근데 <laughs> 페이스를 엄청 끊어.
이래도 나라고? 해요.
X 이제 골라야 돼요.
여러분들은 마지막 라운드에서 패배하셨습니다. 그러나 X를 찾는 마지막 투표를 통해 우승 상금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X를 지목하기 위한 마지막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방에 들어가서 투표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소망 씨랑 우리 사장 씨가 이 둘이라고 얘기했고 우리 둘이 여기 둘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둘이 용의선상에 빠졌어요. 네. 근데 저 궁금한 거, 이분이 아닌 이유는 뭐예요?
그러게요.
나 마지막에 한 거 보고 소름 돋았거든요.
바로 앞이었죠.
제가
끝인데 제가 안 걸리고 이 안에서 걸린 거예요.
제 바로 앞에서 걸려버린 거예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
씨랑 저를
마지막까지 만약에 의심하게 된다면 그 이유는? 지금 마지막에 줄넘기 다 했는데.
두함 씨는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게임에서 보여주는 게 많이 없다.
처음에 판치기 그래 보여줬어요. 공기는 제가 원래 못합니다. 병뚜껑 누구나 특출난 사람 있었어요?
없었어.
똑같았죠.
마지막 게임을 하면서 사장 씨 얘기를 듣고 두함 씨를 보니까 되게 의심스러운 느낌이 되게 많았어요.
5라운드에 내가 실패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네.
한 번 남았을 때 무조건 걸릴 수 있잖아요.
실수를 끝까지 숨기고 있다가 마지막에 걸렸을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수도 있죠. 네. 그렇지만 정황상으로 봤을 때 두 번째 갖다 박은 사람보다 끝까지 뛰었던 나를 의심한다?
근데 이건 물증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아닌 게 맞잖아요. 좀 더.
확률을 따졌을 때 이 둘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는데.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걸을 수 없으니까.
전체가 다 의심받을 수 있는 상황이어서.
두함 씨도 말이 많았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리드를 하면서 이 판에 대해서
아무리 생각해도 나 사장인데.
두함 아니면 이런데 처음 그대로 가야 돼. 아, 미치겠네 진짜.
일단 그 의심되는 사람들을 좀 주의 깊게 관찰했던 것 같아요.
다시는 보고 싶지 않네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